네, 안녕하세요. 천간합 플러스 영상 두 번째입니다. 을경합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을경합금은 인의 지합이라고도 하고 봄과 가을의 만남이라고 해서 춘추지합이라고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인의 지합이기 때문에 저는 제목을 어진 성품과 의리라고 <laughs> 지어봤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간합의 원리는 지금 계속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천간은 생각, 그리고 내가 꿈꾸는 이상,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간합은 가장 강한 끌림으로 이루어지는 합이다. 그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의 상태가 되기 때문이고요. 갑기합, 을경합, 병신합, 정임합, 무계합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갑기합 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을경합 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을경이 합을 해서 금이 된다. 그럼 여기서의 금은 우리가 열매, 결과, 과실. 그렇지만 아직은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아주 그 원초적 처음 시작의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을과 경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아야지, 아, 이것이 어떻게 합을 했을 때 쓰이고, 그리고 내 사주에서 이 글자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를 알 수 이제 있는 거죠. 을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목입니다. 오행으로 따졌을 때는 목이고, 음양으로 따졌을 때는 음목입니다. 음목은 양의 목은 발산하는 기운, 그리고 이 동적인 것이 동적이고, 음은 조금은 정적인 것이기 때문에 음목하고 양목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갑목의 경우에는 양목, 그리고 수직 상승 운동을 하기 때문에 조금 뻣뻣합니다. 강하고 뻣뻣한 거죠. 유연성이 부족하다고 할 수 있죠. 대신에 을목인 경우에는 음목이고, 그리고 유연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내가 음기를 뚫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불쑥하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목의 경우에는 딱딱하고 그리고 강건하고 굳건하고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을목의 경우는 이미 그 화의 기운으로 인해서 양이 두 개가 생긴 거잖아요. 양의 두 개가 생겼기 때문에 그 에너지로 인해서 이미 주변은 따뜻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기로 보면 무르익은 봄이 되는 거죠. 그럴 때는 내가 굳이 딱딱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옆으로 확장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부드러움, 유연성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게 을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기로 보면 무르익은 봄, 그리고 오전의 시간, 그리고 청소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무르익은 봄, 봄에는 막 여기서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서 꽃도 피고 저기서 꽃이 피고, 어제 아침에 볼 때는 꽃몽오리가 있었는데 2, 3일 지나고 보니까 그 꽃이 활짝 폈네. 천지가 꽃밭이네. 막 꽃이 점점 점점 번져가잖아요. 우리가 벚꽃을 피는 시기를 이야기할 때 이제 뉴스에서 벚꽃 피는 시기를 밑에서부터 쫙 그 날짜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거를 상상해 보시면, 아, 이 벚꽃, 을목에 해당하는 벚꽃이 남쪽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중부지방, 북부지방으로 점점 확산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전의 기운. 오전의 기운은 뭔가 막 분잡스럽게 계속 뭔가를 하잖아요. 그죠? 열심히 부지런히 하잖아요. 그리고 청소년기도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체험학습하고 막 이것저것 많이 접해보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기심이 많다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일했다 저 일했다. 그래서 을목들은 여러 가지를 경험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요. 물론 사주 구조에 따라서는 그 사람이랑 친분 관계가 계속된다 아니다, 이거는 그 사주 구조의 전체적인 모양을 살펴봐야 되지만, 일단 을목의 특성 자체는 보여지는 모습으로는 친교적이다, 사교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르익는 봄, 오전, 청소년기, 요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갑목과는 달리 을목은 뻗어나가는 성질이 아주 강하다. 그래서 부드럽고 유연하다. 뻗어나가려면 딱딱하고 경직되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드럽고 유연하다. 그리고 을목들은 이렇게 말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말을 잘하기 때문에 사교성이 있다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목이라는 것 자체가 섬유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의류, 공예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고, 직업으로 선택했을 때는 진로 적성, 그리고 화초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드럽고 유연하기 때문에, 그리고 뻗어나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적응력이 뛰어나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을목은 아이비 여기 덩굴 식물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생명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담쟁이가 벽을 타고 올라가다가 장애물을 만나면 거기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뭐가 있네, 이 길이 아닌가 봐 이러고 바로 꺾어서 다른 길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런 거를 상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을의 경우에는 바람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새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바람이나 새의 경우에도 한 곳에 정착을 못하고 한 곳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여기저기를 옮겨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 형상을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이것을 을이라는 글자만 보지 마시고 이 오행으로서의 목이 가지는 특성, 그리고 목 중에서도 음목인 음의 목에 해당하는 을이 가지는 특성, 이걸 계절적으로 그리고 주변의 이게 자연적인 현상과 연관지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굳이 외우지 않아도 그 이미지가 떠올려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에너지가 떠올려 느껴지는 것이고, 요렇게 느꼈고 그리고 떠올린 것들이 여러분들이 사주팔자를 해석하실 때 도움이 아주 많이 됩니다. 그리고 금이라는 것은 오행으로 본다면 목화토금 수 중에서 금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음양으로 본다면 양의 금이 되는 거죠. 금이라는 것 자체가 좀 경직, 그러니까 딱딱하다, 굳어있다, 억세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양이니까 그 정도가 더 심하겠죠. 그 시기로 본다면 초가을을 의미하고, 초가을은 이제 결실을 맺으려고 뭔가가 하나씩 둘씩 열매를 맺은 것들이 이렇게 풋풋하게 익어가는, 아직은 덜 익었지만 풋풋하게 커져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년 시기로 본다면 중년기, 인생, 그러니까 그 생애사로 본다면, 인간의 생애사로 본다면 중년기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적으로 본다면, 하루의 시간적으로 본다면 늦은 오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종합해 보면 마무리, 갈무리라고 할 수 있죠. 완전히 수확은 아니죠. 수확은 아니고 수확을 하기 전에 이제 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우리가 늦은 오후는 퇴근은 아직 아닌 거죠. 퇴근은 아닌데 퇴근을 위해서 이제 버려놨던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는 그 지점이 경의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퇴근 하기 얼마 안 돼서 막 그 팀장님이 일거리 갖고 오면 굉장히 짜증나잖아요. <laughs> 인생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때는 일을 버리는 때가 아니고 일을 버려놓은 일들을 이제 그 화의 시간에 열심히 하고 이제 결실을 거두고 마무리를 해야 되는 지점이 우리가 늦은 오후이고 그리고 경의 시기인 거죠. 그러면 경의라는 글자를 가진 사람이나 경일간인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잘하는 거죠.
그래서 팽창하던 그런 화의 기운, 부풀어 올랐던 기운, 혹은 무토의 기운, 그 기운을 이렇게 수축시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축시키는 기운 때문에 열매가 단단하게 여물어지는 것이죠. 마무리, 갈무리, 그리고 새로운 질서의 창조, 개혁, 요거는 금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금이라는 글자 자체가 가진 그것 때문에 새로운 질서의 창조, 개혁, 조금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금이라는 것을 관으로 쓰면 이게 금융도 되지만 금이라는 것 자체가 화폐 금융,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화폐 금융을 의미하기 때문에 뭐 돈, 은행 이런 것과 관련이 되기도 하지만 그 강한 물상 이미지 때문에 뭐 경찰, 검찰, 세무 이렇게 권력 조직 이런 것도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금을 관으로 쓰는 경우에는 그런 쪽의 직장도 맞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금은 의협심이 강합니다. 의리. <laughs> 그리고 강건함을 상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의리, 이제 금도 딱딱하고 목도 딱딱하지만 그 딱딱하다는 것의 그런 느낌이 조금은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금은 이미 봄과 여름을 지나온 가을이기 때문에, 그리고 청소년기와 청년기를 지나온 중년이기 때문에 그 딱딱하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의 삶의 그런 노련함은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목의 경우에는 아직 어린이의 시기고 이제 막 음을 뚫고 세상에 짠 하고 나타났기 때문에 이것저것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둘 다 딱딱하고 무디고 강하고 하긴 하지만 경은 그래도 조금은 노련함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금융, 뭐 원자재, 그러니까 풋 과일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원자재라는 것은 아직 물건화, 상품화 되지 않은, 아직 덜 성숙한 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을경합금에서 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인의 지합이라고 해서, 자, 인자할 인을 의미하는 을과 그리고 의리를 의미하는 경이 합해서 인의지합이라고도 할 수 있고, 봄과 가을이 만나서 춘추지합이라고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을은 양기가 점점 강화되어서 솟아오르고 막 흔들리는 것이죠. 막 꽃이 바람에 흔들리고, 그리고 꽃이 피니까 마음이 흔들리고 <laughs> 싱숭생숭하고 막 그런 걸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경금의 기운이 흔들리지 말라고 이 을의 기운을 꽉 잡는 형태, 꽉 붙잡다, 막 이게 금인 거죠. 그래서 버려놓은 일들을 마무리 짓고 결실을 얻게 해주는 기운입니다. 그런데 이게 결실을 얻게 해주는 기운이지 결실은 아닌 것이죠. 제가 그 천간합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을경합 금에서 이 금은 완전한 결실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마치 그 사과꽃 그리고 배꽃이 그 피고 그 자리에 수정이 되고 나면 그 찬바람이 불고 혹은 벌 나비에 의해서 수정이 되고 나면 조그만 이제 열매가 달리는 것이죠. 그게 금의 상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주 내에 을경합이 있을 때 내가 정일간이다. 정일간이면 경은 화극금 이래서 재성이 되는 것이죠. 재성인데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딱 맞네 해서 발을 정자를 써서 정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을은 목생화 이래서 아, 나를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인성이구나. 인성인데 내가 음인데 을목도 음이다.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쳐졌다. 음의 기운으로 한쪽으로 치우쳐졌다. 그래서 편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행의 흐름으로 본다면 목생화, 화극금 이렇게 되는 거죠. 모든 에너지가 여기 정재, 금의 에너지로 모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청년기, 청소년기인데 청소년기는 인성은 뭔가 뭐 공부와 관련이 있는 것이겠죠. 근데 편인이라면 우리 보통 뭐 이과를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한쪽으로 치우쳐진 인성, 공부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만 공부한다. <laughs> 그러니까 두루두루 잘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그런 거 있죠. 난 수학만 잘한다. 그럴 수도 있고, 나는 지구과학만 좋아한다. 아니면 나는 역사만 좋아한다. 이런 공부이기도 하겠죠. 물론 사주 구조를 다 살펴봐야 되겠지만 단편적으로 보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거는 우리 한창 공부하는 시기의 인성이기 때문에 요거는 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서보다는 뭐 공부 자격증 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재성, 뭔가 결과를 빨리 내려고 하고 우리 인성과는 정반대 방향.
이런 거죠. 금극목 하잖아요. 그러니까 금에 의해서 목이 상처를 받는 거잖아요. 내가 이 공부 저 공부 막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때는 이 시기에는 많이 경험해야 되는 시기이죠. 해야 되는데 이 정재로 다 묶여버리니까 이 인성을 제대로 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친구는 공부로 보다는 뭔가 재성적인 걸로 생각이 많이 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하더라도 진득하니 있는 게 아니고 빨리 뭔가 결과를 내고 싶고 마음이 조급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인성도 제대로 쓸 수가 없고 재성도 제대로 쓸 수가 없죠. 그렇지만 합금이 되기 때문에 재성은 어느 정도 이제 쓰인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인성으로 자리하는 것이 아니고 을경합금이 돼서 이거는 이제 금의 성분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 사주 내에 을경합금이 있을 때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재성, 정재도 제대로 사용할 수 없고 인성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데, 특히 인성 공부하는 시기에 학령기에 이렇게 합으로 묶여져 있으니 제대로 공부한다는 생각, 공부할 생각을 안 했겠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걸 제대로 쓰일 수 있는 게 언제 되느냐, 요 극을 하는 운이 들어왔을 때 이 합이 깨질 때, 합이 깨질 때 그 해만은 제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주내 을경합이 이제 있을 때 또 다른 구조를 보면 나와 이 을이 합이 되었다 이러면 나는 없어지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남자이다, 이것이 이제 여자이다 이러면 합으로 꼭 묶여 있기 때문에 잘해주겠죠. 일단 정신적으로는 합일이 맞겠죠. 잘 통하겠죠. 그리고 을경합을 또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바위에 우리가 조그만 돌 위에 난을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 그 가치가 증가를 하잖아요. 시너지 효과를 둘이 합함으로써 뭔가 더 가치로운 것을 창조를 하잖아요. 수석에다가 혹은 돌에다가 굴러다니는 돌에다가 이끼 몇 개 깔아 가지고 거기다가 꽃을 이렇게 탁 올려놨더니 아, 좋은 상품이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는 을경합이 아주 좋은 결실을 맺게 되는 거죠. 이럴 때 사주 구조 내에서는 뭔가 내가 나 혼자만이 아니라 여기 또 정재는 아버지이기도 하죠. 이제 내가 결혼을 하지 않았으면 아버지인 거고, 내가 여기서 만약에 재성인데 여기 내 자식 인자가 여기 같이 함께 있다 이러면 아내이기도 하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는 아, 뭔가 둘이 만났을 때 더 가치로운 것을 생산을 하는구나, 결과물을 내놓는구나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게 만약에 아버지다 이러면 아버지의 말을 잘 듣거나 아버지하고 함께 뭔가를 할 때 그 결과가 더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주변에 있는 글자가 을경합을 이룰 때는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묶이기는 한데 못 쓰는 건 아니다. 내가 이 재성에 묶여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나는 현실적인 사람이다. 혹은 그녀에게 내가 묶여 있어서 뭐 잘해준다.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또 묶여 있기 때문에 이 정재는 내 것이거든요. 소유욕이기 때문에 요럴 경우에는 아내를 조금은 감시, 관리, 감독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운에서 들어와서 합이 될 때는 내가 계일간이다. 계는 수이고 음이다. 그쵸? 그런데 식신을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식신은 을의 식신이기 때문에 좀 말은 일단은 잘하고 뭐 솜씨도 좋긴 하지만 조금 산만, 남들이 봤을 때는 아, 이것저것 저지르는 것이 많다. 호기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여기서 활동하고 저기서 활동하고 참견 안 하는 데가 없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운에서 경이 들어왔다. 이것이 계수일간으로 본다면 경은 금생수해서 인성인데 나는 계는 마이너스인데 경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발을 정 이렇게 해서 정인이 됩니다. 정인은 뭐 공부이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깊은 생각이기도 하고요. 뭐 엄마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내가 학령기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것저것 막 산만하게 여기저기 막 참견하고 여기저기 다니고 그런데 이 경이 들어와서 뭔가 결과를 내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뭔가를 하겠죠. 만약에 예술적인 것이다. 뭔가 내가 예술적인 뭔가를 여기저기 막 하고 다녔다. 그런데 마무리는 못 지었다. 그랬을 때 이런 인성운이 들어오면 거기에 뭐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한다거나 자격증을 딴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주에서 들어왔을 때와 내 사주 내에 있을 때 그 해석이 달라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기토일간인데 상관을 쓴다. 이게 토생금 하면 식신 아니면 상관이겠죠. 그런데 나하고 음양이 같으면 식신, 음양이 다르면 상관입니다. 그래서 나는 상관을 가지고 있다. 상관. 그런데 이 을, 토에게 있어, 기토에게 쓴 을이 편관입니다. 그렇죠? 토, 토, 화, 극, 아니죠. 목극토이죠. 목극토인데 관입니다. 관인데 이게 음이고 음이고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 음으로 너무 치우쳐져 있다. 그래서 치우치 편자를 써서 편관이 되는 거죠. 편관은 나에게 뭔가 어려움을 주고 스트레스를 주는 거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이 운에서 이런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것들이 들어왔는데 이 경이라는 것이 합을 해서 얘를 묶어버림으로 해서 문제가 해결된다. 이 편관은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어려운 문제. 그것을 내 상관적 기질, 똑똑한 그런 상관적 기질로 편관, 요거를 상관합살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단방에 해결을 하더라. 어려운 문제를 단방에 해결을 하더라. 요렇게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간합 처음 이제 동영상에서 이 묶이는 것이 내가 잘 쓰고 있는 글자가 묶여버리면 안 좋게 해석을 하지만 내가 나에게 어려움을 주거나 내가 나에게 필요 없는 그런 글자가 묶이면 좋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요런 것이 이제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뭔가 이 상관이라는 것은 관을 치는 거죠. 평소에는 내가 관을 치긴 정관을 상관은 기본적인 기존에 있는 규칙 규율들을 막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해져 있는 굉장히 정관, 바른관은 이 상관의 기운을 반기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기 정관이 있다면, 정관은 갑목이겠죠. 정관이 있다면 상관, 경관 하기 때문에 계속 규칙 규율을 내가 바꾸려고 하고 딴지 걸고 하는 그런 것이거든요. 그럼 이 상관이 별로 이제 좋게 생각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상관 때문에 이제 힘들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사주에서 편관 어려움이 닥치니까 나 상관적 기질이 주목을 받는 거죠. 그래서 공을 세운다거나 뭐 그런 걸로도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주에는 내가 어떤 글자가 있는데 그걸 잘 써먹고 있는데 그걸 묶어버리는 글자가 들어오면 결과는 안 좋은 것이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글자가 별로 안 좋은 건데 이게 운에서 들어와서 안 좋게 사용하는 것을 묶어버리면 그것은 결과가 이제 합이 좋은 결과를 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례들을 보시면서 운에서 들어왔을 때 이걸 좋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나쁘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열심히 여러분들도 제가 지금 요 해놓은 것처럼 열심히 이제 주변 사람들의 사주를 보고 해당하는 게 있으면 보시고 해석을 하시고 그렇게 실력을 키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플러스 3강 병신합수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을경합 금의 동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